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내 눈에 들보. 오늘은 전교인 여름 영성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수련회를 진행 중에 또 마치고도 제 머릿속에는 온통 강평회 할 때 이 부분을 이야기해야 돼. 저것이 부족했네. 이것은 아쉽다. 요건 고쳐야 해. 제 눈에는 계속하여 이러한 것들이 깊이 생각해 발견하려 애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훅 들어오면서 고쳐야 할 점들, 미흡한 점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기억해 놓은 것을 잊을까봐 걱정을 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계속 주목하며 쳐다보니 수련회가 끝날 즈음에 제 머릿속에는 엄청 여러 가지 내용들이 후회가 되었으며 성도님들을 공연히 하루 종일 애쓰시고 고생하시게 만들어드린 게 아닐까 제 무능에 염려하면서 후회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제 강의를 제가 맡았는데 이 부분을 준비하면서 부담이 이만저만하지 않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시간인데 잘해야 할 텐데 못한다고 그럴 걸 괜히 맡아가지고 몇 날 며칠 머릿속에서 이 생각 저 생각이 맴맴 노래를 합니다. 그러다 혼자 은혜에 감격하여 눈시울이 붉어져 뜨거워지기도 했다가 온통 생각에 생각이 엉켜서 뒤죽박죽 혼란의 시간 속에서 망연자실하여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싶어서 모르겠다 자포자기도 하고 양심에 찔리니 다시 집어던진 생각의 끈을 잡고 주님 도와주세요. 이쯤 되고 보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증거하기 위해서 시작한 강의 준비가 성도들의 눈빛이 더 크게 염려되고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때면 어, 손님 오시면 밥을 더 잘하려다가 태우거나 번번이 밥을 망치듯이 저는 하나님께 제가 잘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장황해지거나 말이 꼬이고 놓쳐버리게 됩니다. 이 부분을 제가 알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 능력을 증명하거나 평가를 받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되고 선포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라고 기도했지만 연일 올라오는 자동 시스템에 잘해야지 않은 이 고질병은 내가 당황하거나 긴장하는 순간에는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의 내용을 밀어내고 오늘도 꿈틀대며 올라와 주님과 나와 나누었던 사랑의 밀담인 기도와 결심을 덮어버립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들보다 내가 실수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게 됩니다. 수련회를 마치고 염려되는 부분에 마음이 빼앗겨 있는데 몇 군데서 카톡이 날라옵니다. 오늘 프로그램 너무 좋았어요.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이런 시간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목사님의 말씀 한 절 한 절이 너무 좋았습니다. 보내주신 모든 내용들이 제게 도전이 되었습니다. 어, 격려와 긍정, 감사의 문자였습니다. 이 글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이분들은 이렇게 감사할 수 있을까? 아름다운 눈을 가진 분들은 아름다운 것들만 보이는구나. 그러면서 제 자신이 부끄럽고 안타까웠습니다. 마치 단점들을 잘 찾아내고 문제점들을 분석해내는 것이 명철하고 앞날을 잘 대비하고 준비하는 현명한 것처럼 생각하는 이 분석병과 판단하고 부정을 찾아내는 나의 습관들을 보게 됩니다. 주변의 지인들 중에 이렇게 저처럼 하는 분을 볼라치면 저는 그 부정의 에너지가 힘들었는데 그게 바로 저였지 뭡니까.
아침 열한 시 예배 때 목사님께서 훈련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말하는 것들, 특히 언어의 훈련을 하자고 말씀해 주셨고, 저는 다짐을 했는데 얼마나 시간이 흘렀다고 이 돌짝밭 같은 나의 마음에 잠시 은혜의 씨가 뿌려졌으나 새들이 날아와 내 은혜의 씨앗을 홀딱 물어가 버렸습니다. 내가 이랬구나 라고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고 나자 낙심이 되고, 나는 어쩔 수 없어. 분명히 몇 시간 전에 결심하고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 어깨가 축 처져 성령님께 회개 반 푸념 반 죄송해서 말씀드리다 보니 안에서 주님의 위로의 음성이 들립니다. 괜찮아. 너를 안단다. 포기하지 말고 다시 나와 함께 손 붙들고 일어나 볼까? 주님의 나를 향해서 다시 한번 걸어보자고 제안하시며 내미시는 주님의 마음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내가 고칠 점보다 주님이 하신 일을 먼저 찾아내는 훈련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다시 넘어져도 저는 또다시 주님과 함께 일어서는 훈련을 해나갈 것입니다.